전능하신 하나님, 저와 저의 조상이 우상숭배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저와 저희 가정과 가문이 무지하고 어리석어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고 미워하시는 우상과 미신을 섬겼습니다. 그것이 복받고 잘 사는 길인 줄로 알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손금, 점성술, 화투 점, 컴퓨터 점, 오늘의 운세, 관상, 토정비결, 사주팔자 등을 통하여 저의 앞날과 운명을 알고자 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부적에 효능이 있다고 부적을 몸에 지니고 다녔고, 집안에 붙이고 사업장에도 붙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귀신이 나가고 질병도 낫고 복을 가져다 주는 줄로 알았습니다. 이 무지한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조상을 섬긴다는 명목 아래 온갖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사 음식을 직접 준비하고 제사상을 차렸으며 절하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처와 불교를 믿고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며 불상 앞에 절하며 시주를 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갖 우상과 미신, 잡신을 섬겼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월 초하루 보름날 등에 해와 달과 별을 보며 소원을 빌었고 칠성신에게 무병장수와 복달라고 비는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서낭당에 음식을 놓고 소원을 빌었고 돌을 쌓으며 또 큰 바위 나무 앞에 절하며 소원을 빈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고사 지내며 소원 빌었으며 또 북어와 실을 매달아 놓은 죄를 지었습니다. 고사떡과 음식을 먹고 이웃에 돌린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단 사이비에 미혹되어 천리교, 천도교, 대순진리교, 증산교, 동학, 원불교, 여호와 증인, 남묘호랑개교, 통일교, 몰몬교, 구원파, 신천지 등에 빠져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단전호흡과 요가와 기치료, 심령술을 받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